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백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팔월 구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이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반등이 신호일까요? 이제 침체는 끝난 것인지 어제는 엄청 상승했습니다. 다우가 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했고 나스닥도 이 점 팔칠 퍼센트 상승, 에스앤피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에스앤피 맵을 보시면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 넘게 상승했네요. 브로드콤도 육, 거의 칠 퍼센트 육박하게 상승했고 반도체 섹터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하지만 걱정스러운 부분은 이제 올림픽도 거의 끝나가고 예전 이천이십이 년 중국의 동계올림픽 마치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됐었는데 이번 파리 올림픽 마치고 중동 사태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항상 우리는 예측은 하지 말고 대응을 해 가면서 시장에 반응하자고요. 가지고 있는 현금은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달 매달 적립식으로 매수 중이며 이번 달 중으로 다시 한번 크게 매수 예정입니다. 어제의 핵심은 뭐니 해도 실업률입니다. 신규 실업수당 건수가 예측치가 이십사만 천 건이 나왔는데 그거보다 훨씬 낮은 이십삼만 삼천 건이 나왔습니다. 최근 우려가 되는 경기 침체의 불안감을 불식시켰습니다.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와 비슷한 백팔십칠만 오천 건이 나왔고요. 페드워치 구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백 퍼센트인데 이제는 금리를 이십오 포인트 내릴지 오십 포인트 내릴지 관건입니다. 그리고 드디어 미국 대선 후보 경쟁률이 해리스가 사십칠 점 사 퍼센트, 트럼프가 사십육 점 구 퍼센트로 해리스가 영 점 오 퍼센트 역전을 했습니다. 그래프 색깔이 바뀌고 있습니다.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를 살펴보면 다우가 일 점 일 퍼센트 하락, 나스닥 영 점 오팔 퍼센트 하락, 에스앤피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, 국내 지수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유가도 지난주에 비해서 많이 내렸습니다. 현재 배럴당 칠십육 점 공이 달러입니다. 환율은 어떨까요? 환율도 마찬가지로 지난주와 비슷한데 최근 많이 내린 상태입니다. 이번 주 TQQQ는 일주일 동안 이 점 삼이 퍼센트 하락했고 오 주 연속 평가손이 하락했습니다. 어제를 기점으로 반등에 성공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아, 그때가 최저였구나, 더 매수할 걸 아쉬워할 것입니다. 최근 투자하시는 분들은 걱정 마시고 꾸준히 매수해 나가시길 바랍니다. 꼭입니다.
현재 단기로 투자하고 있는 TQQQ는 현재까지 삼십 회차 매수했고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. 분명히 대선 전까지는 수익으로 전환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이번 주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주도 나스닥의 하락의 영향으로 평가금 수익률 감소했습니다. 지난주에 비해서 평가금이 천육백팔십오만 원 하락했고 수량은 동일한 육천육백십일 주입니다. 요약하자면 TQQQ 수량 육천육백십일 주, 원금은 사억 삼천, 평가금은 오억 삼천, 수익은 약 일억 원 정도이며 수익률은 이십사 점 공오 퍼센트입니다. 올해 칠월 초에 최고점을 찍었을 때보다 마이너스 일억 사천사백입니다. 하지만 걱정 안 하고 있고요. 분명히 연말에는 다 회복하고 더 많이 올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혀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. 차트 보시면 원, 평가액도 하락 중이고 수익률, 수익금도 많이 하락 중입니다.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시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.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보시죠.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주백이었습니다.